이번 진승 뒤 이제 고객 감사 가시는 분들은 이제 이 주에 치시는 분들은 캐리에 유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어, 제가 요즘 에스엔에스를 보는데 요즘 제 눈에 가장 많이 보이는 노출되는 볼링 선수가 있습니다. 그냥 보면 그냥 계속 우승이에요. 나가는 시합마다 우승을 하는데 마침 대구에 있어서 제가 또 일을 빨리 마치고 제가 대구에 있는 대구에 있는 팔팔 볼링장을 찾아왔습니다. 아, 제가 이런 얘기하면 좀 그렇지만 한강 이남에서 볼링을 최근에 가장 잘 치는 볼링 선수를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시켜 봐 드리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네. 그러면 저희 구독자분들께 소개 말씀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제가 이 년 전에 이제 동대구 쓰리엠에서 출연하게 되어서 이제 무승부로 끝나서 아쉽게 됐는데 오늘 또 나오게 되어서 이번에는 꼭 승리를 하려고 나오게 됐습니다.
어, 그런데 제가 항상 그렇지만 이 보는 눈이 있어요. 이 년 전에도 그냥 조금 tbc 조금 나오는 정도? 예, 그렇죠.
네, 네네. 이제 재미를 붙이고 있을 때 또 이제 저를 또 좋게 봐주셔가지고 출연하게 됐는데 은석이 형님한테 이제 지고 나서 또 엄청 성적이 좋아져가지고 이게 좀 뭔가 그런 부적 같은 그 기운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보면은 앞으로 이제 잘 하실 분을 제가 촬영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분이 더 노력을 해서 또 많은 성적을 내는 것 같은데, 근데 최근에 올해만 해도 시합에서 우승이나 뭐 입상했는 게 굉장히 많잖아요.
네. 아, 네, 그렇습니다. 올해 뭔가 운이 좋은 것도 있겠지만, 어, 제 노력에 비해서는 진짜 성과가 너무 잘 나와서 항상 겸손한 자세로 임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팀도 이적을 해서 드림클럽에 가셔서 완전히 날개를 다셨어요.
네. 아, 네네. 아무래도 제가 어, 볼링을 그때 이제 전 챔스에서 치다가 이제 저의 일, 일 때문에 잠시 볼링을 내려두고 다시 시작하면서 이제 어, 드림으로 이제 이적을 하게 되면서 이제 새롭게 다시 시작하는데 어, 생각보다 너무 성적이 잘 나오니까 저도 그렇고 항상 이제 드림에 저를 이제 응원해 주시는 이제 뭐 병수 형이나 음. 이제 큰 형님들한테 항상 저는 뭐 감사하고 이제 들면 이제 또 맛있는 거 제가 베풀고 이런 좀 분위기도 너무 좋아서 잘 적응하는 것 같습니다. 금방.
오늘 또 기부해야죠.
제가 또 그, 그래서 제가 또 이제 저희 해수삼촌 이제 모던 볼링 사장님이신 이제 모던 볼링 공을 제가 그리고로 이제 협찬한 게 해드리려고 하나 구독자분들한테 이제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이제 추첨을 통해서 나가는 걸로 제가 하나 기부를 했습니다.
우와, 댓글 이벤트입니다.
네, 맞습니다.
좋은 댓글 많이 달아주십시오. 그러면 항상 똑같습니다. 핀당, 핀당 천 원,
네. 오, 오, 상당한데요.
일 점당 천 원, 삼백 점 하면 얼마예요?
삼십만 원.
삼십만 원을 제가 퍼펙트 치면 기부하겠습니다.
어, 아.
또 이걸, 또 이걸 물어봐야죠. 오늘 몇 점 예상하세요?
제가 일단은, 어, 퍼펙트를 치면 삼십만 원을 기부해야 되니까 저는 일단 퍼펙트를 치고 싶지만 일단 마음을 내려놔야 점수가 잘 나오기 때문에 저는 일단은 이백오십으로 먼저 잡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니, 볼에 리모컨 달, 달아놨어요?
아, 이게 볼이, 아, 제가 진짜 시합에서도 많이 치고 자주 애용하는 볼인데, 이제 원래 이제 스톰에 페이즈 투가 있었는데 이제 단종이 되면서 로또 그립의 락스타라고 맹 페이즈 투처럼 어, 믿고 칠 수 있는 볼, 그래서 자주 이용하고 있습니다.
아니, 투핸드인데.
아, 예, 투핸드가 치기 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아, 막강한데요? <laughs> 아, 오늘 경기 제가 볼 때 만만치 않을 것 같습니다.
회전이 필요하십니까? <laughs>
긴장을 했는지 아, 바깥쪽으로 너무 크게 실투를 해서 아, 좀 난감합니다.
예.
<laughs>
아하, 이런. 아니, 안 그래도 또 제가 핸디를 십 점 달라고 그러려고 그랬는데 십 점 미리 주시네요.
아, 이런 거 원래 나중에 줘야 되는데 아, 너무 일찍 줘서 방심을 만들기 위해서 일단 뭐, 자, 열심히 쳐야죠 뭐.
예. 예, 너무 티나게 주십니다.
<laughs> 아, 들키면 안 되는데. <laughs> 아, 이걸 또 제 핸디를 또, 아.
아니, 아니, 잘 나왔는데? 아, 원래 저기 올라왔어야 되거든요.
아, 이게 지금 제가 볼 땐 연습을 하고 나서 캐리가 진행된 것 같아요.
아, 아니, 그러니까요. 와,
이게 또 이제 만만하지 않은 또 진승 D 패턴이거든요.
아, 와, 이래 되네. 와, 큰일 났습니다. 지금 라인에 지금 캐리가 와서 혼란스럽습니다. 와.
아, 쉽지 않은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진승 D 이제 고객 감사 가시는 분들은 이제 이 주에 치시는 분들은 캐리에 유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아, 저는 여기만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갑자기 <laughs> 자신감이.
아, 아, 이거
<laughs> 저는 이쪽만 됩니다.
이번에는 제가 꼭 스트라이크를 만들도록 해야죠.
아,
<laughs> 이번에 제가 스트라이크를 만들었습니다. 이번에 스트라이크 치실 것 같습니까?
쳐야죠. <laughs>
아, 뭐 저는 믿고 있습니다. <laughs> 어, 라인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저는 믿고 있었습니다. 아,
두 쪽 더 올라갔습니다. 두 쪽.
와, 이게 또 묘미거든요. 아, 제가 볼 때는 저가 잘 쳐야 저희 또 은석이 형님께서 잘 치실 것 같아요. <laughs>
와, 야, 와, 야.
아, 이게 또 제가 투핸드를 치는 묘미 아니겠습니까?
아니, 참치가. <laughs> 어쨌든 차성욱 선수가 많이 쳐야 기부를 많이 할 수 있으니까 많이 치고 저한테 졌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 라인 좋은데요?
아! 아. 여기도 약해집니다.
아, 이게 확실히 이제 two hand랑 같은 레인에 치게 되면 이제 클래식 bowler들이 이게 진짜 정말 힘들어집니다.
아, 힘듭니다. 이렇게 될 줄 알았지만,
어우, 나이스 커버.
아, 일단은 뭐 어느 정도는 따라가야 되니까
아, 생각보다 이제 일찍 반응을 하는 것 같습니다.
뭐 여기저기 막 놓는 것 같아요.
아, 이게, 아니요, 생각보다 그렇게 보이지만 <laughs> 공이 이번에 더 나갔어야 되는데 일찍 반응을 했어요.
아, 그러니까. 예.
저도 그걸 계속 의식을 하고 치는데 이번 D 패턴이 쉬운 것 같으면서도 생각보다 이제 조금 애매한 어려운 패턴인 것 같아요.
아,
커버는 백 퍼센트로. <laughs>
아니, 제가 좀 이러면 안 되는데 마음속에 있는 악마가 자꾸 놓쳐라 놓쳐라. <laughs> 아시죠?
아, 많이 건졌어요.
아, 아까 전에 첫 투구할 때 저는 정말로 이거 벌리려고 그랬는데 스프린 나서.
네. 확실히 많이 거시더라고요. 이번에 피를 빼려고. 뒤에서 보면 다 보입니다. <laughs>
기다리십시오.
아이고, 무서워라.
아우.
아, 이게 계속 이어져야 되는데
아니 뭐 핀 떨어지는 게 뭔가 찝찝하게.
기분 탓으로 생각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근데 지금 올해 뭐 볼링으로 좀 이렇게 좀 짭짤하죠?
네. 어, 자랑 아닌 자랑이지만 일단은 거의 상금으로는 제가 목표를 연말까지 큰 거 두 장을 노리고 있지만 거의 다 와갑니다, 이제.
이천. 우와.
이제
아니. <laughs> 와, 부럽다. 와.
이번 이제 연말 진승도 그렇고 많은 시합 이제 참가하면서 뭐 볼러라면 누구나 하고 싶은 우승 저도 하고 싶어서 이제 열심히 연습하고 있기 때문에 어, 다른 분들도 꼭 분명히 기회가 올 때 열심히 치시면 무조건 좋은 성적 나오게 됩니다.
네.
끝까지 포기 안 하고 치시면.
아.
많이 나갔는데요.
어, 안 돼.
아하.
와. 와, 이 조금만 더 나가면
이게 살짝 이제 전에 진성 C 패턴에서 조금 쉬워진 느낌이에요.
저는 진성 패턴을 칠 일이 없어요.
아, 그렇죠. 네.
진성 시합을 안 나가니까. 와, 근데 어렵다.
오.
야!
아, 이거를 또 이렇게 커버를 하시면 제가 뭐가 됩니까?
아, 일단은 일단은 버티고 있겠습니다. <laughs>
아, 너무 열정적으로 상대해 주시는데요? 아, 미끄러졌어요. 아, 아, 예. 제가 또 신발을 어제 개봉해서 생각보다 어프로치 적응을 못하고 있습니다. <laughs>
오, 그러셨어요?
어, 잘 던졌어요. 아, 이거거든요. 아, 완벽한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진짜 좀 여기 좀 붙어라.
여기도 한쪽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오호! 아, 요거, 아, 그래도, 아, 그래도 조금의 여유는 있네.
아, 이게, 아, 한쪽을 더 내렸어야 돼요. 생각보다 변화가 엄청 빠릅니다. 이게 레인이 보시다시피 쉬운 것 같은데 백핸드 반응이 엄청나게 강합니다.
아, 왜 굳이 유튜브 찍는데 패턴을 깔고 한 번도 안 쳐본 패턴을 깔고.
이게 또 요즘에 또 고객 감사를 마지막으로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저희 치시는 거 보면서 진성 D 패턴은 아, 이런 느낌이구나 이제 감안해서 연말 잘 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어우. 어. 아니, 이렇게 마음 먹으면 안 되는데.
아, 조금 아쉬운데요, 이거.
<laughs> 아니,
아, 이거 출할 수 있었는데 하드볼이 생각보다 이제 백핸드를 만나면 돕니다.
아니, 이렇게 마음 먹으면 안 되는데 자꾸 제가 이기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좋아요. 아, 고프레임 쳤어요.
아, 저 이런 얘기 하면 좀 그렇지만 핑계지만 조명이 제가 치는 다섯 쪽 그 자리를 정확하게 비치고 있어서.
아, 이게 역시 촬영을 많이 하신 내공이 있어서 브레이크 포인트를 만드십니다, 조명으로. <laughs>
<laughs> 아니, 아니 조명 때문에 안 보여요.
아, 이거 무조건 쳐야 되네요.
제가 일곱 핀 앞섭니다.
아, 하지만 볼링은 끝까지 쳐봐야 됩니다.
진짜 로봇처럼 쳐야 됩니다. 다섯 쪽.
좋아요.
아, 두꺼워요.
와, 이럴 수가.
어, 한쪽 더 내려야 될 것 같아요. 두꺼워요, 두꺼워요, 지금. 아,
아니, 도대체 정타는 뭐야? <laughs> 다 이상하게 스트라이크가.
아, 이게 아, 레인이 생각보다 이게 락스타가 미들 볼인데 볼륨에 비해서 백핸드가 엄청 깨끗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좋아요.
오, 저 자리 되나?
이거예요.
와, 뭐, 아니, 여기저기 다 되노.
이게 변화를 제대로 읽은 거거든요.
와, 역시 잘 치는 사람은 다르다.
이제 제가 은석이한테 부담감을 드리고 차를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일단은 하나만 더 치면 돼요. 저는 하나만 더 치면 이기는데.
저 하나를 이제 마음 먹는 순간 무너지는 겁니다.
마무리하는 게 쉽지 않네요. 하지만 이런다고 흔들리면 진짜 큰일 납니다.
아, 이거 안쪽인데요? 아, 이게 역시 사람이 치, 친다고 마음을 먹으면 힘이 들어가게 되는 거거든요.
피, 아니, 이백 못 치겠습니다.
커버하기 어려운 게 남았어요.
아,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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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백을 치고 만다, 오늘, 진짜. 야,
아, 이러면
아, 그래도 끝, 끝자리로 졌어요. 아,
다섯 핀 차이가 나네요.
그래도 게스트한테 이겨서 뭐 하겠습니까?
어, 아, 이거 안쪽인데요? 어!
아하.
아, 이렇게 되면 제가 또 마음이 너무 편안해지거든요. 스트라이크가 나올 것 같아요. 지금 처음보다 벌써 세 쪽이나 내려왔어요. 아, 실투입니다.
와.
스트라이크가 나올 것 같아요.
아, 정말. <laughs> 아이고.
아, 이게 실투를 해버렸어요.
<laughs> 아니, 이 레인이 정말 민감하다니까요.
이게 어, 생각보다 패턴이 볼륨에 비해서 백핸드가 강해서 어, 치시는 분들은 조금 백에서 순한 볼, 뭐 텐션 같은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우리는 무슨 예능인가요? 다큐인가요?
이게 어, 점수를 많이 내겠다고 <laughs> 시작을 했는데 오히려 재밌게 대결이 돼버렸어요.
아니, 삼백 점 치려고 출발을 했는데, 어?
이게 안쪽이 특히 잘 안 받아주고 공을 조금 이제 진행을 잘 시키는 볼러가 치기 좋은 레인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아니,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안쪽을 여기저기 다 놓는 것 같았는데요?
이게 뒤에서 보면 그럴 수 있는데 어, 조금씩 저도 치는 요령을 바꿔서 치기 때문에 어, 만약에 안쪽이 밀리기 시작하면 저도 조금 더 편안하게 어, 턴을 하기 시작하고 이제 방금처럼 보내야 되기 시작하면 턴을 늦기 시작합니다.
아, 어, 뭐,
그러면서 공을 좀 더 이제 조절합니다. 브레이크 포인트를.
와, 기술이 많네요.
네. 생각보다 별거 없습니다. 쉽게 생각해야 됩니다.
어, 오늘 이 년 만에 재대결에서 제가 어떻게 하든지 간에 또 이겨보려고 나름대로 노력을 했지만 또 핑계지만 남의 볼링장 와서 생전 처음 쳐보는 패턴에서 이게 제 한계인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점수 보면 엄청 아쉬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서로 나는, 나는 상관없어요.
이게 예, 저도 생각보다 너무 못 쳐서.
<laughs> 어, 그러면 오늘 차성욱 선수 이름으로 이십만 칠천 원의 불우이웃돕기 성금이 기부가 되겠습니다.
아, 어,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영상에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어, 한 분을 추첨해서 차성욱 선수가 어, 협찬한 그리고 투 정말 좋은 볼입니다. 정말로 제가 인정합니다. 제가 볼 리뷰도 했고, 그러니까 댓글 많이 달아주십시오. 그리고 또 지금 이렇게 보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아,
앞으로의 차성욱, 앞으로 어떻게 할 거냐?
아, 앞으로 제가 사실 뭐 평일날 이제 근무 때문에 연습도 잘 못하고 하는데 이제 종종 시합에 나가면서 제가 이제 어, 요즘 들어서는 조금 저를 알아봐 주신 분도 많고 해서 항상 이제 감사하고 그럴수록 제가 또 좀 더 열심히 쳐야겠다는 생각도 들고 어, 다른 투핸드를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어, 혹시라도 도움이 필요하시거나 하면 어, 이제 제 디엠 주시면 제가 뭐 아는 선에서 이제 최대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 오늘 대해주신 팔팔 볼링장 이제 병창 이사님이 지금 못 쓰신데 어, 대구에서 보면 열 시에도 이렇게 정비를 깔끔하게 주시고 어, 생각보다 볼러를 위해서 소규모지만 어, 정말 조금 퀄리티 높은 관리를 해주셔가지고 항상 오시면 또 이제 또 밝게 응대해 주셔가지고 이제 한번 놀러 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저희 컨텐츠 그리고 저희 영상 요즘 뭐 볼링 유튜브 자체가 지금 비수기예요.
아, 맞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도 저는 그래도 계속 전국에 있는 볼링 동호인 분들을 소개시켜 봐 드리기 위해서 많이 보든 안 보든 열심히 찾아다닐 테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